뚜하. 이번 주말도 그럼 못 보는 거야? 응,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 이번 주말도 출장이라. 정말 어쩔 수 없네. 그럼 언제까지 그렇게 바쁜데? 이번 주말까지는 다른 지역에 출장 갔는데 그거 끝나고도 다음 주 한 주 동안 해외 출장이라. 이번 월말까지는 계속 바쁠 것 같아. 그거 끝나고 나면 시간이 좀 날 거야. 아휴, 남친이 능력이 좋은 것도 힘드네. 이렇게 바빠서 자주 못 만날 줄이야. 정말 미안해. 출장 끝나고 나면 같이 어디 여행이라도 갈까? 그거 좋다. 그럼 다녀와서 데이트하는 날 어디 갈지 계획 세워보자. 남친이 회사 일이 엄청 바쁜 시즌이라 거의 얼굴을 못 봤어요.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거의 못하고 잠시 잠시 시간 내서 커피 한 잔 같이 하는 시간밖에 없었죠. 곧 마무리된다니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주, 지금 뭐해? 어? 나 집에 있지. 무슨 일이야? 그게 내가 오늘 회사에 아는 언니 결혼식 한다고 왔거든? 근데 좀 이상해. 이거 한 번만 볼래? 뭔데? 나 아는 사람이야? 신부 대기실 안에 장식돼 있는 사진인데 이거 아무리 봐도 좀 이상하지 않아? 어? 이거 진짜야? 맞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그래. 아무리 봐도 내 남친 맞는 거 같은데? 야, 이거 어디야? 옆 동네에 두근이 식장이야. 신랑 이름은 뭔데? 너바람이라고 하더라고. 맞네. 알겠어. 두근 예식장? 몇 시 시작이래? 해외 출장 나간다는 남친이 모르는 곳에서 그날 결혼식을 한다는 소식에 급하게 집에서 나서 예식장으로 달려갔어요. 제가 도착했을 땐 이미 결혼식이 끝나고 어디론가 가고 난 후라고 하더군요. 저는 친구와 만나 급하게 친구의 회사 언니라는 분의 연락처를 받았죠. 신혼여행을 떠나는 비행기가 여섯 시라고 했으니 시간이 촉박했거든요. 있었던 일들, 사진들, 남친과 했던 톡 등을 그 신부라는 분께 보냈어요. 야, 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연락을 한 거야? 지금 화내야 할 사람이 누군데 큰 소리야? 그렇다고 그런 걸 신부 휴대폰으로 바로 보내? 야, 지금 양가다 난리가 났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책임은 사고를 친 네가 져야지. 오늘 결혼식 하셨으면 빨리 신혼여행이나 떠나세요. 해외 출장이라 거짓말까지 해가며 열심히 준비한 거 아니야. 빨리 거기로 꺼져.
네가 다 밝혀서 공항에서 대판 싸우고 신부가 지금 우리 집 저쪽 집 다 찾아가서 난리가 났는데 신혼여행을 가겠냐? 그게 내 책임인가? 야, 그 여자랑 반년 만나고 결혼하는 거라며? 그 말은 너 나 만나는 중에 바람도 피고 결혼까지 한 건데 지금 이걸 네가 나한테 와서 따져? 이게 사람 가? 너 진짜 도라이야? 아니, 집안에서 만나보라 그러고 나이가 있으니 빨리 결혼하라니까. 그럼 그 여자랑 결혼하기 전에 나를 데리고 가던지 아니면 나랑 헤어지던지 뭐라도 하고 결혼을 했어야지. 진짜 이거 이제 보니 상 도라이네. 넌 생각이라는 걸 안 하냐? 집에서 그렇게 강하게 권하고 아, 정리할 여가도 없다 보니 그런 거잖아. 삼 년을 사귀면서 한 번도 너희 집에서 결혼하라는 말 한다는 소리도 없었잖아. 그리고 일이 거기까지 진행이 됐으면 그럼 나보고 헤어지자고 하던가. 그게 순서 아니야? 너한테 말하기가 어려워서 그랬지. 끝까지 착한 척 하고 싶었나 보네. 하는 짓은 개쓰레기 같았으면서. 아주 잘하는 짓이다. 그래서 어떡하냐? 너희 집도 그 여자 집안에도 다 알려졌으면 쓰레기라고 동네방네 소문 다 났네. 그래, 이 덕에 아주 쓰레기라고 사방팔방에 구구절절 알려져서 난리가 났다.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 내가 아직도 너희 회사 여직원들이랑 가끔 연락하고 지내는 거 몰랐지? 이젠 걔들도 다 알아버렸네. 내일부턴 회사에서도 수근수근 거리는 꼴 한번 당해봐. 아, 진짜 미치겠네. 내가 더 미치겠어, 이 쓰레기야. 어디 한번 제대로 잘 살 수 있나 보자. 다시는 연락하지 마. 양다리를 걸치고 심지어 결혼까지 했던 전남친은 신부가 결혼식 한 당일날부터 그대로 이혼을 준비하기 시작했나 봐요. 혼인신고 올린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이혼 소송에 휘말리게 됐다는 말을 들었죠. 그 뒷이야기는 궁금하지도 않아서 잘 모르는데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나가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너도 산후조리원? 그런 데 가고 할 거냐? 네, 이번에 병원 갔다 오는 길에 조리원도 예약했죠. 어디로 가는데? 거기는 돈도 많이 드는 거 아니야? 주변에서 시설 좋기로 알려진 곳으로 가려고요. 저희 친정에서 산후조리에 쓰라고 돈을 좀 크게 보내주셨거든요. 아, 뭐 그래? 얼마나 하는데? 삼십 일 전부해서 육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군요. 뭐라고? 거기가 그렇게 비싸? 저희 어머니가 돈이 좀 들더라도 좋은 곳으로 가라고 하셔서 그렇게 됐어요.
저는 이제 곧 아이를 낳아요. 출산이 다가오자 친정어머니께서 돈은 얼마가 들어도 괜찮으니까 산후조리는 제일 좋은 시설에서 해 라고 하며 큰돈을 보내주셨어요. 후진 곳에서는 이상한 바이러스 옮거나 애가 다쳐도 숨긴다더라. 특히나 강조까지 하셨죠. 아무리 생각해도 육백만 원은 너무 많지 않니? 네? 육백만 원이요? 그래, 산후조리원 말이다. 무슨 갑부도 아니고 쓰고 나면 없어지는데 돈을 육백만 원이나 써가기를 그래? 그 돈 아껴서 저금이나 해라. 저금이요? 그렇지만 이게 제 돈도 아니고 친정에서 보내주신 건데 그걸 어떻게 제 맘대로 해요? 왜 못해? 감사하게 잘 썼습니다 하고 저축하면 되지. 요즘 젊은 애엄마들 산후조리원 가는 거 자체가 문제야. 옛날에 내가 너희 신랑 낳을 때는 애 낳고 삼 일이면 출근하고 그랬어. 한 달? 아주 기회다 싶어서 놀러 가는 거지. 어머님, 옛날에는 자연분만을 하니까 회복이 빨라 그게 됐던 거래요. 저는 그게 아니라서 일주일은 움직이지도 못하고 꼼짝없이 입원해야 하고 회복도 더디니까 조리원을 안 갈 순 없죠. 그럼 너도 자연분만 해. 아주 그냥 돈 쓰고 싶어서 한 달이나 써? 애초부터 친정에서 제가 조리하는 데 쓰라고 신경 써서 보내주신 거잖아요. 그거 아끼자고 수술도 하지 말라고요? 그려, 무슨 놈의 거? 돈 한 푼 아껴서 모을 생각을 해야지. 어쩜 그렇게 생각이 없니 너는? 시어머니께서 오셔서는 친정집에서 산후조리하라고 보내주신 돈을 저축하라고 압박을 하시더군요. 심지어는 조리원을 안 가도 되게 제왕절개 수술을 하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시더라고요. 며칠 후 또 찾아와 같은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너 아직도 그 조리원인지에 예약 취소 안 했냐?
뭐야? 조리원이라니?
얘가 무슨 산후조리원? 그런 데에다 돈을 육백만 원이나 갖다 바친대요. 글쎄.
육백? 와, 엄청 비싸구나.
아, 저희 친정에서 조리원 좋은 곳에 가라고 돈을 보내주셔서 그러기로 했어요.
아이고, 사돈댁에서 그런 거금을 엄청 신경 써주셨네. 감사하게.
그렇게 큰 돈 받아서는 고작 산후조리 하는데 다 쓰겠대. 저금이나 할 것이지.
아, 나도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뭘 알아서 하겠어? 돈 생겼다고 홀랑 다 쓰는데 다른 데서는 저금이 되겠어? 버는 족족 다 날리기나 하겠지.
뭐라는 거야? 그 돈 네가 보내줬어? 사돈댁에서 보내준 돈을 네가 왜 감나라 배나라야?
아니, 당신이 나하고 짝짝꿍을 맞춰서 애들이 낭비하지 않게 가르쳐야지. 왜 그러는 거야?
뭘 짝짝꿍을 맞추고 가르치긴 뭘 가르쳐? 애들이 너보다 한참은 똑똑한데 쓰잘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몸 무거운 며느리 쉬는 거나 거들어.
그런 거 하나하나 신경 써야.
아, 좀 닥쳐. 사돈댁에서 안 해줬으면 산후조리 누구 돈으로 해야 하는데? 그 큰 돈을 도와줬는데 너 전화해서 고맙다고 인사는 했냐?
그건 안 했지만.
그럼 전화해서 고맙다고 인사부터 해. 사돈댁에서 보낸 돈을 며느리가 쓰겠다는데 네가 뭔 자격으로 자꾸 껴들어. 하여튼 너는 옛날부터 내가 말할 때 생각 좀 하고 내뱉으라 그랬지.
아니, 당신 말이 좀 심하네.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다 틀린 말이니까 그만하고 나와. 애 몸도 무거워서 힘들 텐데 소란 그만 피우고. 아가, 우리는 간다. 몸조리 잘하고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그러고 시아버지는 폭풍처럼 어머님을 끌고 나가버리셨어요. 밤에는 돈도 이백만 원 가까이 보내시고는.
사돈댁에서는 그렇게 크게 해주셨는데 우리는 주머니에 이것밖에 없네. 아기 나오면 쓸 기저귀 사는데 보태 써라.
그러시더군요. 아니, 옷을 내놓은 지가 언젠데 아직도 빨래가 안 돼 있어요? 네? 무슨 옷이요? 빨래통에 이거요. 주말에 내놨으면 평일에는 입을 수 있어야죠. 언니는 집안일 안 해요? 그렇게 급하면 아가씨가 세탁기 좀 돌리지 그랬어요. 뭐라고요? 미친. 나보고 지금 집안일 하라고 한 거예요? 이것도 우리 엄마한테 말해요. 아, 진짜. 또 전화로 엄마 잔소리 듣기 싫으면 알아서 좀 잘해요. 저희 부부는 결혼할 때 시댁의 강력한 요구로 시누이와 함께 살고 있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집에서 오냐오냐 잘한 건 알고 있었는데 상상 이상으로 제멋대로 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떠먹여줘야 하는 민폐 덩어리더군요. 당신이 좀 어떻게 해봐. 처음에 결혼할 때 당신이 잘 조율하겠다 그래서 같이 살겠다 한 거잖아.
아, 좀 놔둬. 쟤는 원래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는 애야. 유능한 당신이 좀 너그럽게 봐줘.
너그럽게 봐주려면 적어도 뭐 하나 수틀릴 때마다 시댁에 전화해서 심심하면 어머님께 전화로 혼나는 거라도 좀 못하게 해줘.
아, 그런 것까지 내가 신경 써야 해? 둘이 좀 사이좋게 지내면 안 되나?
아가씨 쪽에서 나를 하인대하듯 하는데 어떻게 친하게 지내냐?
아이고, 알겠어. 다음에 앉혀놓고 한 소리 할게.
지금 해. 저번에도 그러겠다고 말해놓고 아직 한 번도 이야기한 적 없잖아.
너 정말 왜 이러니? 저런 멍청한 것 때문에 주말까지 신경 써야 돼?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자.
아, 진짜. 그 멍청한 동생이 집에 얹혀 살 것 같으면 얌전이라도 있든지. 집에서 유일하게 잘하는 게 심심하면 시댁에 연락해서 문제거리 만들잖아. 이거 정리 못 해주면 나도 이대로는 못 살아. 남편도 똑같아요. 처음부터 같이 사는 건 불편하다 할 때
쟤는 혼자서 밥도 못하는 애야. 혼자 살게 두면 굶어 죽을걸?
이라며 꼭 같이 살아야 한다던 사람이라 아무리 말해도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더군요. 이젠 도저히 못 참아. 다 거실로 나와봐. 당신 경고한다고 나하고 약속했어 안 했어?
으아, 아직도 그 소리야?
네가 똑바로 안 하니까 두 번 세 번 말하게 되는 거 아니야. 입만 뻥끗하면 알겠다. 내가 주의 주겠다 해놓고 한 번이라도 약속 지킨 적 있어?
아, 아니. 기회를 봐서 말하려고 했지. 돈 이야기도 아니고 좀 상황 봐가면서 말해야 할 거 아니야.
아가씨는 내 사정 봐가면서 말해? 아니잖아. 그런데도 사정 봐줘가면서 말할 필요가 있어 보여? 그냥 말 못하겠으면 못하겠다 그래. 중간에서 중재하는 척만 하지 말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다 싸우자고 나오라 한 거예요? 왜요? 또 쫄래쫄래 엄마한테 이르려고요?
뭐라고요?
그게 아가씨가 제일 잘하는 거잖아요. 아니, 유일하게 잘하는 거잖아요.
말 다 했어요?
아니요. 아직 하나도 안 했어요. 도대체 집에 얹혀 살면서 하는 게 뭐 있어요? 요리를 해, 청소를 해, 빨래를 해? 처먹어놓고 치우길 하나? 나가서 돈을 벌어오나? 들어앉아서 숨 쉬고 처먹고 똥 싸는 거 말고 아가씨가 하는 게 도대체 뭐예요?
말 조심해요. 내가 이런 소리 듣고도 곱게 넘어갈 것 같아요?
곱게 안 넘어가면 또 전화 걸어서
엄마, 태양이래
하면서 찡찡거리시게요? 아이고, 부끄럽지도 않아요? 아가씨 나이가 자그마치 스물아홉 살이에요. 아홉 살짜리들도 안 할 짓을 그 나이 먹고 하고 있어요?
내, 내가 뭘요? 당신이 잘못했으니까 엄마한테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 나이 처먹고도 자기 의견, 불만을 말 못해서 엄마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게 정상이에요? 내가 뭐 대단한 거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당신 입은 옷 좀 세탁 바구니에 넣으라는 거, 당신이 처드신 밥그릇 좀 담가 놓으라는 거, 이런 시시콜콜한 것까지 잔소리한다고 전화해서 찡찡거렸지 않아요? 아휴, 나 같으면 진짜 쪽팔려서 혀 깨물었다 진짜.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죠? 어쩌자고요?
아가씨가 얹혀 사는 주제에 나를 하인 가정부 대하듯 하길래 나도 이제 아가씨 막대하려고요.
우리 엄마가 가만히 있을 거라 생각해요?
가만 계셔야 할걸요? 그나마 멀쩡하게 지어놓은 자식 농사 아예 박살나기 싫으시면 말이죠.
무슨 소리예요?
아가씨는 원래부터 글러먹었고 그나마 자리 잡은 아들도 이혼한 호랍이 되는 건 싫으실걸요? 당신 때문에 당신 오빠도 이혼하게 생겼다는데도 지금처럼 하시겠어요? 하시면 자식들 둘 다 인생 박살나는 거죠 뭐.
내가 그렇게 싫어요?
좋겠어요? 아가씨 볼 때마다 어머님이 오죽하면 신혼인 아들 집에 아가씨를 떠넘겼을까 싶긴 해요.
떠넘겨요?
그래요. 어머님이 보시기에도 딸이 얼마나 개차반이면 감당 안 돼서 결혼하는 오빠 집에 맡겨두겠어요? 사람 같지도 않은 거 정중하게 대하다 내가 화병 날 것 같으니까 앞으로는 서로 개떡같이 가봅시다.
그 뒤로는 아가씨가 찍소리도 못하게 찍어 누르기만 했어요. 그렇게 한두 달 지나니 이제야 행동을 조심하기 시작하더군요.